안녕하세요. 위드윈윈입니다. 요즘 서울을 중심으로 여기저기 재개발 사업 추진 지역도 많고 뉴스 기사에서도 자주 등장하니 많은 사람들이 재개발 사업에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재개발을 하게 되면 주택이나 주변 환경이 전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아지고 재산 가치가 증가하게 되면 당연하므로 개발 지역이 선정되면서부터 사람들의 기대 심리로 인하여 집값 상승이 한번 이루어지고 또 개발 중간 단계에서도 한번 이루어지고 입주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투자로 재개발을 생각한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등기사항 증명서의 소유 관계를 통하여 내가 사려는 지분이 조합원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것은 물론이고, 건축물 대장을 통하여 무허가 건축물은 아닌지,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의 지목 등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그럼 재개발 사업의 뜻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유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재개발 사업이란 정비 기반 시설이 열악하고 노후 불량 건축물이 밀집한 지역에서 주거 환경을 개선하거나 상업지역, 공업지역 등에서 도시 기능의 회복 및 상권 활성화 등을 위하여 도시 환경 개선을 하기 위한 사업, 다시 말해 주택 재개발 사업과 도시환경 정비 사업이라 말할 수 있어요. 사업의 주체는 재개발 조합, 그리고 조합이 조합원의 과반수 동의하에 시장, 군수 또는 주택공사와 함께 공동 시행할 수 있어요. 재개발 사업의 유형을 보면 재개발 사업은 사업 방식, 사업 주체, 사업 대상 지역에 따라 그 유형이 달라집니다. 우선 사업 방식에 따른 유형으로는 직주 근접 방식, 순환 재개발 방식, 철거 재개발 방식, 수복 재개발 방식, 보전 개발 방식이 있어요. 사업 주체에 따른 유형으로는 합동 재개발 사업, 자력 재개발 사업, 사업 대상 지역에 따른 유형으로는 대상 지역이 주거지, 상업지, 시장 재개발, 공장 재개발 지역으로 나뉘어진답니다. 재개발 사업의 성과 및 문제점을 확인해 보면 불량 주거지의 주거환경 개선되면서 주택의 질이 좋아지고 대규모 주택 공급을 통하여 주택난이 해소되고 개인적으로는 재산 증식의 효과 등이 있으며 사회적으로는 주택 경기의 활성화를 도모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일장일단이 있듯이 사업성 없는 노후불량 주택지역의 경우에는 방치가 되어서 안전문제 등이 발생하며 단독주택, 다가구 주택이 밀집 지역의 경우에는 지형적 여건의 고려 없이 고층화, 고밀화되면서 주차장의 부족함 같은 도시 기반 시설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앞으로의 재개발 사업을 생각해 보면 공공부문 투자 확대의 방편으로 도시 정비를 구상하는 방법을 강구할 필요가 있으며, 저소득층으로 인한 재개발 사업은 물리적 개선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사회경제적 안정과 현지 정착을 위한 공공서비스 지원 프로그램이 확대 운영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미활용 또는 재활용 토지를 택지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하고, 예측 가능성과 공공성을 보장하면서 민간 경제활동에서 불확실성을 줄이고 정보의 공개를 통하여 비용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법, 제도의 정비 및 정부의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